호주 어학연수 이 영상 하나로 핵심만 정리해드립니다. 호주는 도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어 생활이 편리하고 아름다운 자연환경 덕분에 온화하고 맑은 날씨 속에서 사계절 내내 생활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어학연수를 하면서 아르바이트를 병행할 수 있기 때문에 생활비 부담도 적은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 워킹홀리데이로 오는 분들도 어학연수를 통해 영어 실력과 현지 적응을 먼저 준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호주는 나라가 큰 만큼 도시별로 생활 환경이 조금씩 다른데요. 시드니는 호주에서 가장 인기 있는 도시이자 대표적인 관광도시로 어학연수와 함께 다양한 경험을 즐기기 좋은 곳입니다. 멜버른은 카페와 예술 등 문화적인 매력이 풍부해서 학생 만족도가 높은 편이에요. 브리즈번은 날씨가 따뜻하고 생활 템포가 여유로워 부담 없이 어학연수를 시작하기 좋은 도시입니다. 호주의 경우 생활비가 아주 낮은 편은 아니지만 아르바이트 시급이 높아 실제 체감 비용은 낮고 예산 대비 만족도가 높은 어학연수 국가로 평가받고 있어요. 어학연수 비용은 학비, 생활비, 숙박비 등을 고려해서 예산을 잡게 되는데요. 삼 개월 기준 총 예산은 약 천육십만 원에서 천사백십만 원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학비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준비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성수기를 피해 비성수기에 어학연수를 계획하면 항공비는 물론 학비와 숙박비까지 함께 절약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장기 등록을 선택하면 어학원별로 다양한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 어학연수 일정을 세울 때 참고하세요. 마지막으로 유학박람회에 참여하면 어학원 할인이나 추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기회도 있으니 박람회도 꼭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호주 어학연수는 목표에 따라 도시와 플랜이 정말 중요합니다. 나에게 맞는 준비 방법이 궁금하다면 전문가 상담을 통해 비교해보세요. 궁금한 점은 이디엠 유학센터로 문의 또는 댓글로 남겨주세요.